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의 전하지 않은 설교를 소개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열두 개의 이야기 가운데 두 번째 장 제목은 소멸하는 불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에 나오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라는 말씀으로 설교하신 글입니다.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은 기도하는 대로 다 들어주는 사랑은 빈약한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는 사랑은 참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사랑스럽지 않은 것을 거부하고 그것을 태워버리기 때문입니다. 불에 타면 아프고 괴롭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소멸하는 불을 전혀 모르고 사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아프지도 않습니다. 왜 누구는 아프지 않고 왜 누구는 아플까요? 왜 누구는 소멸하는 불을 경험하고 또 누구는 경험하지 못할까요? 이 땅에서 무엇인가를 이루어 보겠다는 우리의 꿈, 우리의 소원을 태우시는 하나님의 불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끝내 저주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내가 존재하는 것은 최악의 일입니다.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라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사랑을 제외한 어떤 것도 냉혹하지 않습니다. 기도에 굴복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대로 무조건 다 들어주는 사랑은 불완전하고 빈약한 사랑입니다. 따라서 기도에 굴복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사랑에 무언가가 섞인 혼합물입니다. 마지못해 혜택을 베푸는 것이 사랑이 아닐진데 하물며 기도하는 사람을 그릇된 길, 해가 되는 길로 인도하는 기도를 들어주는 것 역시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 세기에 걸쳐 여러 시대, 다툼과 노력과 열망으로 점철된 시대들이 흘러간 뒤에야 비로소 사람이 진리를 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그 사람이 진리를 보게 되면 자신이 어떻게 그 진리를 보지 못한 채 살 수 있었는지 의아해할 정도로 그 진리가 너무나 쉬운 것이 되어버립니다. 일단 진리를 보게 되면 그 진리는 영원합니다. 어떤 한 가지 신성한 사실을 본다는 것은 본질적인 영생과 정면으로 대면한다는 말입니다. 이 순박한 상태, 이러한 삶의 정점에 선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보는 대로 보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어린아이처럼 의아해합니다. 하나님이 소멸하는 불이신 것은 오직 소멸하지 않는 것만이 영원히 존속해 하려는 목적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이 소멸하는 불은 우리가 순수하게 예배하지 않을 경우에 비로소 우리를 살라버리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순수하게 예배할 때까지 우리를 사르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있으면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서 도망칩니다. 하나님이나 자기 이웃에게 잘못을 범할까봐 벌벌 떤 나머지 하나님에게서 도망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자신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도망합니다. 히브리 백성들의 기억 속에는 애굽의 고기 가마에서 피어오르는 연기가 오래도록 남아 있었습니다. 그저 그들이 가장 좋아했던 그 음식을 먹을 수만 있다면 그들은 자신들을 속박했던 그 집으로 돌아갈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럼 그들이 불로 정결케 된다는 생각을 할 수나 있었겠습니까? 그들에게는 두려움이 제격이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존재에겐 결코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에서 나온 예배는 아주 저열하긴 해도 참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오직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두려움에서 나온 예배 자체는 본질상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아닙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그 예배를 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판단하실 때 현재 상태만이 아니라 미래 상태까지 함께 고려하십니다. 또 사람들의 미래 상태만이 아니라 당신이 이 사람들을 만드실 때 그를 따라 만드셨고 그에게 이르기까지 자라도록 할 그 형상을 향해 지금 자라가고 있는지 또는 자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고려하십니다. 사람들이 자신이 지은 죄와 한통속일 때, 그래서 그들이 자신이 지은 죄와 분리되면 마치 그들이 더 이상 그들 자신이 아닌 것 같다고 느낄 때는 어떻게 그 번갯불 속에서 울려 퍼지는 말씀이 구주이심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정결케 되기를 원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 정화 과정에 따르는 고통도 참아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대적하십니다. 그들과 죄가 하나인 한, 그리고 그들과 죄가 하나인 동안 하나님은 그들을 대적하십니다. 그들의 소원, 그들의 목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들, 그리고 그들이 품은 소망도 대적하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언제나 철저하게 그들을 위하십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고개를 돌려 모세를 응시했다면 모세가 살아남았을까요? 그 얼굴의 장엄함이나 그 얼굴에 가득한 슬픔 때문이 아니라 도무지 파악할 수 없는 그분의 모습을 실제로 보았다는 그 이유로 모세는 죽지 않았을까요? 설령 그 무한하신 신비가 모세를 죽이지 않으셨더라도 모세는 그분의 모습을 실제로 본 것만으로도 넋이 빠져 아무 일도 못한 채 그가 이 세상에서 할 수 있었던 모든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자가 되어 이리저리 떠도는 신세가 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감추고 싶어 하신다면 감추게 해드려야 할 것입니다. 물론 저는 하나님이 늘 감추어진 것을 부수신다고 믿습니다. 또 그분은 늘 당신이 주실 수 있는 모든 것, 사람들이 그분 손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주고 계시며 그 어떤 것도 감추시지 않고 오히려 모든 것을 계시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한다면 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무 근거 없는 일이라고 가르치는 걸까요? 아닙니다. 진노는 사람들이 그들 자신이라 부르는 것을 소멸시킬 것입니다. 탐욕스럽고 넌더리 나며 이기적이고 의심 많은 옛사람은 사라질 것입니다. 젊고 늘 젊은 자아가 존속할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 자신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들이 그들 자신이라고 느꼈던 것은 비록 그들이 그들 자신의 느낌을 잘못 판단하긴 했지만 그래도 존속할 것입니다. 참회하는 소망 속에서 용화롭게 존속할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은 존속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멸하는 것이 영원한 생명에 참여할 수 있으려면 파괴할 수 있는 것이 불멸하는 것과 분리되어 불타 없어지거나 불타 없어지기 시작해야 합니다. 만일 사람이 불탈 수 있는 것에 여전히 집착한다면 그 타오르는 불길은 더욱더 깊은 곳까지 뚫고 들어와 그 사람 가슴까지 불태우고 마침내 그 사람을 사로잡고 있는 거짓의 뿌리까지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불로 태우심이 늘 고문인 것도 아닙니다. 그 불은 때로 단지 등불처럼 보이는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 불은 여전히 정결케 하는 불입니다. 소멸하는 불은 진정 정결의 원형이요, 정결함을 만들어내는 활동 형태입니다. 즉, 소멸하는 불은 정결케 만드는 것이자 정령 사랑이며 하나님의 창조 에너지입니다.
그 불길을 피해 달아나는 것은 가망 없는 일입니다. 사랑은 냉혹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악을 행한 그 사람은 그 값을 남김없이 갚을 때까지 그 불 밖으로 나가지 못할 것입니다. 존재라는 심연의 가장자리에 매달린 채 아무런 도움이나 피난처나 목표나 목적도 없이 자신이 버림받았다고 느낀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가 이런 상태에 있는 것은 그 영혼에 그 자신을 파괴할 무기가 없기 때문이요. 그 자신에게 기쁨을 불어넣고 그 삶을 좋은 곳으로 만들어 줄 것이 그 영혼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고통으로 몸부림치며 그 닫힌 문으로부터 들려오는 지극히 희미한 생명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어떤 상상도 우리를 현혹하여 하나님 없이 존재한다는 것, 그것은 살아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그것이 안겨주는 어마어마한 공포 속으로 끌어가지는 못합니다. 한 형제가 다른 형제를 사랑함이 아버지가 당신 아들들 가운데 하나를 사랑하심보다 우리 맏형이신 그리스도가 당신 아우들을 사랑하심보다 클까요? 오히려 우리 맏형이신 그리스도가 당신 아우를 하나라도 더 구원하시려고 다시 죽으려 하시지 않을까요? 당신은 우리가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넘어 우리를 사르려고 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우리를 불사르고 싶어 하십니다. 비록 당신이 우리를 죽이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우리가 보지 않고도 믿은 이들의 복된 상태에 어떻게든 이를 수 있다면 우리는 심지어 당신이 말씀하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까지도 근거로 삼아 당신을 신뢰하렵니다. 휴먼 다큐, 즉 사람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촬영할 때는 주인공이 어른일 때보다 어린아이일 때가 촬영하기도 쉽고 취재하기도 쉽습니다. 어른은 카메라를 자꾸 의식하지만 어린아이는 금방금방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자기가 카메라에 찍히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만큼 자연스러운 화면을 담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른이 될수록 철이 들고 품이 넓어지고 사람들을 잘 이해하고 공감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 말이 정말 맞는 말일까요? 오히려 나의 고집, 나의 생각이 더욱더 딱딱하게 굳어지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을 거부하는 노인의 고집만큼 깨트리기 어려운 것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멸하는 불을 경험하는 것은 은혜입니다. 영원하지 않은 것을 향해, 자녀를 향해, 돈을 향해, 성공을 향해 달려왔던 우리의 노력과 시간과 정성과 마음은 소멸하는 불 앞에서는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맛은 알지만 하늘의 맛은 하나도 모르는 사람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면 화만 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다. 이 말에 최소한 두려움이 생긴다면 은혜가 이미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다 태우신다는데 왜 두려움이 생기는 것일까? 그 질문을 스스로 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기쁨을 모르고 가짜 기쁨만 알고 살았던 사람이 그런 질문을 해볼 수 있다면 불멸에 대한 소망, 영원에 대한 갈망, 그런 은혜가 깃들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할 수 있는 이웃에 대한 사랑, 그것만 남고 다 타버린다는 말씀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하나님의 아프고도 깊은 사랑의 마음이 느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